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커뮤니티 포스팅을 통해 가지고 제 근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회사를 인수를 했고 셋업하는 과정에 있는데 이제 거의 그게 막바지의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간이 나서 다시 또 유튜브 채널을 열심히 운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일단 <laughs> 제 자신을 좀 과대평가했던 것 같아요. 저는 둘 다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생각보다 이 아무래도 이쪽은 좀 생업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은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아무래도 거기에 집중을 좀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영상을 찍을 수 없게 된 것 같아요. 어, 거기다가 지금 한 요 사 주 정도 동안 그 세상이 굉장히 많이 변했죠. 그 안 좋은 일이 어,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사이에서 벌어지면서 굉장히 힘든 분들도 많이 생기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여러 가지 영향들을 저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장 자체도 굉장히 안 좋고 뭐 요즘에 조금 회복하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직도 너무 불안 요소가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요, 저뿐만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장을 좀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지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거기다가 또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여러분들이랑 크게 공유를 할 만한 요 사 주 동안 뭐 엄청난 뉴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팔란티어를 다뤄주시는 분들께서 그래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예, 저희가 없을 동안 그런 분들 통해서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셨을 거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제 회사 셋업하는 것도 마무리 단계에 왔기 때문에 좀 시간이 날 것 같고, 또 열심히 이제 제 나름대로의 생각들이랑 뭐 팔란티어 소식들을 좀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도 팔란티어 소식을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일 최신 이야기부터 해보자면은 어, 이번에 페라리, 페라리랑 팔란티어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죠. 굉장히 좀 오래된 파트너십이에요. 이 두, 이 두 회사가 지금 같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이 페라리가 이 에프원 그 포뮬러 원 자동차를 만들, 만들거나 그 운영을 할 때, 어, 파운드리 위에서 이제 데이터를 프로세스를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역할을 팔란티어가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번에 페라리가 이번에 바레인, 어, 그랑프리에서 일 등, 이 등을 동시에 차지를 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페라리가 우승한 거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실제로 이번에 나온 페라리 엔진이 굉장히 강해 보인다라는 코멘트를 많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뭐 아무튼 이제 페라리가 우승을 하면서 이게 간접적으로 팔란티어에도 좀 좋은, 어, 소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했고, 어, 그리고 어, 앞으로 남은 대회들도 이제 페라리가 좋은 성적을 거둬주기를 바랍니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넷플릭스를 통해 가지고 그 에프원, 포뮬러 원 다큐멘터리를 시즌 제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시즌 원부터 시즌 사까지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이게 보면서 자연스럽게 선수들 이름도 외워지고 뭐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볼 수 있게 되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지금 에프원에 관심이 좀 많이 가고 있어요. 많이 가고 있고 당연히 이제 페라리를 좀 응원하고 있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그 에프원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는 그 다큐멘터리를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몇 가지 소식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이야기 두 가지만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그 팔란티어가 영국에 있는 엔에이치에스랑 계약을 연장을 하는 어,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이게 좀 되긴 했어요. 소식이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제 나름대로 어, 한번 이야기를 덧붙여 보자면은, 이게 팔란티어가 궁극적으로 이 해결했던 문제가 어, 지금 영국 의료 시스템에서 보면은 지금 대기자 라인이 굉장히 많대요. 어, 이게 응급 환자 말고 비응급 환자, 이분들에 대한 어떤 수술이라든지 진료가 굉장히 밀려있는 상황인데 지금 팔란티어 파운드리를 도입을 하고 나서부터 이게 굉장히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에 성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엔에이치에스에서 어, 팔란티어랑 계약을 연장을 하는 식의 지금 뉴스가 나왔던 상황이고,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왜냐면 어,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의료가 굉장히 많이 잘 발달되어 있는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모르겠습니다. 미국이나 호주, 뉴질랜드 같은 나라는 진짜 이 대기자 라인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기 때문에 특히 이게 퍼블릭을 통해 가지고 어, 좀 공짜, 굉장히 싸게 이렇게 진료를 받고 싶으면 이 대기자 라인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정말 말이 안 될 정도로 한숨만 나오는 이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거나 팔란티어를 도입을 함으로써 영국에서 이거를 어느 정도 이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해소를 했다라는 게 지금 증명이 됐기 때문에 저는 굉장한 어, 스텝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게 어느 정도의 파급력을 가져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굉장히 좋은 어, 중요한 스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이콥스라는 회사랑 팔란티어가 strategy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걸 보면은 그 전에 팔란티어가 현대랑 맺은, 현대중공업이랑 맺은 계약이랑 굉장히 비슷해 보인, 보였습니다. 제 눈에는. 이게 그냥 단순히 패턴, 그 파운드리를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 제이콥스랑 어, 팔란티어랑 협업을 해서 그 수도, 그러니까 워터에 관련된 어떤 제삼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이거를 어, 팔겠다라는 식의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중공업이랑 그 smart shipyard를 만드는 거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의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이콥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규모가 큰 회사고 어, 전통적인 레거시 회사인데 이 회사가 하는 일이 거의 뭐 엔지니어링 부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라든지 하드웨어 기술을 컨설팅을 해주고 뭐 제공을 해주는 그런 회사로 보여집니다. 그런 회사로 보여지고 실제로 어 미국 정부랑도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는 회사고 실제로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규모, 이 계약 규모가 그래도 나름 좀 의미가 있는 규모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저희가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봤을 땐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이 팔란티어가 요즘에 큰 회사들이랑 계약을 맺는 그 계약 방법이, 접근 방법이 굉장히 좀 다르다라는 느낌을 좀 조금씩 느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팔란티어가 궁극적으로 가고 싶어하는 길이 저는 이쪽, 결국엔 이쪽 길이라고 생각을 좀 들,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샴 샹커 이 씨이오 분이 얼마 전에 했던 인터뷰에서도 이 팔란티어가 궁극적으로 가고 싶은 길이 이쪽이다라는 식으로 그 멘트를 하셨는데, 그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다른 어떤 회사랑 그 어떤 인더스트리에 속해 있는 회사랑 협업을 해서 그 인더스트리에 맞는, 그 인더스트리에 있는 생태계에 맞는 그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그게 팔란티어한테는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 항공 인더스트리에서는 그 생태계 안에서 꼭 필요한 어, 소프트웨어가 된 스카이와이즈, 스카이와이즈를 에어버스랑 팔란티어가 협업을 해서 만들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 산업 생태계에 꼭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회사가 되겠다라는 게 팔란티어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 샴 샹커 형님도 말씀을 하셨고, 지금 당장에 제가 생각만 해봐도 여러 가, 지금 벌써 여러 개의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스카이와이즈가 제일 대표적인 예고, 그리고 신트로피, 머크랑 지금 하고 있는 신트로피라는 암 리서치 회사가 있고, 그리고 어, 에티니아라는 반도체 supply chain을 solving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또 따로 있고, 어, 위조, 위조랑 같이 어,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또 만들고 있고, 어, 이번에 제이콥스까지 지금 제 머릿속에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것만 지금 한 이 정도, 이 정도인데, 제가 보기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레거시, 기존에 있는 레거시 회사 혹은 스타트업이랑 같이 협업을 하면서 그쪽 인더스트리에 맞는, 음, 그쪽 생태계에 맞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구축을 하는 게 팔란티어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샴이 예전에 그 씨엔비씨인가요? 아무튼 어디 나왔을 때 Next generation에는 그 에이더블유에스 말고 팔란티어 Foundry가 에이더블유에스를 대체할 거다라는 식으로 멘트를 하셨는데, 그 아마 그 의미가 이런 식으로 팔란티어의 방향성을 설정을 할 거다라는 거를 좀 저희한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런 멘트를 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 저는 이런 식의 계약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레거시, 덩치가 큰 기업 아니면 그 생태계를 잘 아는 어, 그 생태계에서 이미 좀 top tier에 올라가 있는 회사들이랑 협업을 하면서 그 거기에 알맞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내서, 그래서 이 생태계 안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 어플리케이션을 쓸 수밖에 없게 어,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는 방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번에 나온 이 제이콥스랑 맺은 이 계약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이 워터라는 섹터 자체가 미래에는 또 굉장히 중요한 음, 부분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번에 제이콥스랑 계약을 맺으면서 이번에 이 워터라는 섹터에 어, 인프라를 구축을 하는 그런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이거를 또 상용화 시키면은 또 굉장히 좋은 팔란티어한테는 굉장히 좋은 어, 매출의 어떤 파이프라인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계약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무튼 요 두 가지 정도가 좀 나름 의미 있는 계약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어 그리고 이건 뭐 좀 개인적인 이야기이긴 한데 어 제가 어 저랑 굉장히 친한 지인이 어 대기업에 다니는데 어 이 친구가 이제 팔란티어에 문의를 한번 넣어봤었어요. 넣어보고 어 우리 회사에서 한번 쓸 수 있겠냐라는 식으로 문의를 넣어봤었는데 실제로 답장이 왔고 미팅까지도 두 번 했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 친구가 저한테도 형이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한번 자기가 대신해서 물어봐 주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얼마나 작은 비즈니스까지 이제 팔란티어의 파운드리가 사용이 되는지 이제 그게 나는 궁금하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어 실제로 이 친구가 물어봐 줬었습니다. 그래서 답장을 들었는데 답을 들었는데 단순하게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작은 사이즈까지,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비즈니스까지 뭐 팔란티어의 파운드리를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왔고, 어 실제로 작은 클리닉 정도는 Foundry for Builders를 통해서 문의를 하면은 어떤 어, 피드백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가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laughs> 뭐 가격이 얼마나 나오든 뭐 문의하는 거에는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일단 뭐 질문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식으로 답장이 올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고, 제가 왜 이 생각을 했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를 보기 때문에 환자를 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처음에 오시면은 그 본인들의 디테일을 작성을 하잖아요. 작성을 하시면서 어떤 데이터들을 남겨주시는 과정인데, 이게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어떤 경로를 통해 가지고 저희 랩에, 저희 클리닉에 오셨는지 어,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 그 질문이 있는데 여기에 답을 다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 삼천 명 정도 지금 저희 어, patient database가 쌓여 있는데, 여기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들을 지금 문서로만 남겨져 있기 때문에 이게 거의 무용지물이에요. 예를 들어 뭐, 뭐 예를 들어 뭐 우리 웹사이트를 통해서 왔다, 아니면은 뭐 전화 페이지를 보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이터들이 쌓일 텐데, 어 제가 사장의 입장에서는 이런 데이터들을 보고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해야, 해야지 효율적인지 뭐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좀 인사이트를 얻어낼 수 있고 미래의 회사를 운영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무리 데이터를 collect를 해봤자 이게 사일로로 어, 뿔뿔이 흩어져 있고 이게 전혀 서로 이야기를 안 하면은 이게 의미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서로 좀 이, 이, 이렇게 모아둔 데이터가 지금 십오 년치가 있는데 이걸 전혀 사용을 할 수 없으니까 굉장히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실제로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열 군데 정도 supplier들이 있는데, 이제 저희 회사에 재고가 쌓이잖아요. 재고가 쌓이고 뭐 material 어떤 것들을 써야 되고 어떤 것들을 주문을 해야 되고 어떤 것들이 더 잘 어, 잘 나가기 때문에 주문 비율을 늘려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데이터로 한눈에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전혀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laughs> 그때그때 하, 수동으로 다 체크를 하고 이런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팔란티어를 만약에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 그런 어떤 툴을 만들 수만 있게 된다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한번 문의를 넣어 본 거예요. 분명 자영업 하시는 분이거나 어떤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 저같이 작은 사이즈의 회사도 이런 데이터들이 꽤 많이 쌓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된다면은, 그리고 가격이 정말 <laughs> affordable하다, 충분히 어, 낼 수 있을 만하다 싶으면은 한번 문의를 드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문의하는 거에 돈이 드는 건 아니거든요. 컨설팅 하는 것도 돈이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laughs> 저처럼. 아무튼 오늘 영상은 한 이 정도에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어, 지금 뭐 시장이라든지 이런 건 너무 안 좋지만 그래도 어, 버티시면은, 저는 최소한 버티고 있습니다. 열심히 버티고 있고, 어, 사실 지금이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열심히 담아야 되는 순간이긴 한데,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긴 한데 <laughs> 지금 일단 자본이 어, 생기자마자 바로 회사로 들어가는 지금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주식 수를 어, 뭐 팔란티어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보유하고 있는 주식 수를 지금 늘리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냥 버티고 있고, 어, 또 이 또한 지나가는 어떤 큰 사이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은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다 화이팅 하시고요. 어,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